I love you, Mark.
땡모반? 땡모반? 어. How much? forty-nine? Okay, I'll be back.
Oh, this one.
이거야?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This one? This, this.
그치?
Yeah.
이거 먹어야 되는 거지. 꼬리 꼬리 있는 거.
This one is all, all, all of this. Not all of this. This one.
자, 우리 여기 앉아서 먹을까?
이렇게, 이렇게.
우와.
오. 와우. 원래 음식은 보고 냄새 먼저. 아, 맛있어.
진짜?
고수가 들어갔나? 고수 맛이 좀 강한데 좀 맵다. 여기에 콜라 있으면 진짜 맛있겠다. 콜라 사올까 내가?
어.
육염.
혹시 태국 라면 먹어봤어요?
육염, 육염. 유겸이, 유겸이. 유겸아 잘 지내냐?
이거 조금 태국 라면 맛 나지 않아?
어.
그 똠양꿍이랑 막 이런 거 맛 다 비슷해.
진짜 맛있어요. 추어탕에 있는 건더기들 다 이렇게 뭉쳐놓은 느낌인 것 같은데? 추어탕의 그 특유의 향이 있잖아요. 그 향이랑 좀 비슷해요.
근데 이거 완전 그냥 태국 태국 향이에요. 음, 완전 그냥 태국 향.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못 먹을 것 같아요.